이찬원, 현명한 결단으로 KBS 품에 안기다. TV조선을 떠나 문화대사로 한류의 새로운 얼굴이 되다. 2025년 가을, 가요계와 방송계의 흐름이 바뀌었다. 그 중심에는 단 한 사람 이찬원이 있었다. 그는 오랜 시간 몸담았던 TV조선을 떠나 KBS와의 전략적 협력 체제를 구축하며 이제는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닌 대한민국의 문화외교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다. 이 결정은 단순한 이적이 아니다. 그건 트로트 가수에서 국가 브랜드 대사로의 도약이자 한 시대의 상징적 전환이었다. KBS 예능국의 한준견 PD는 이렇게 말했다. 이찬원은 지금 KBS가 필요로 하는 인물입니다. 진정성, 대중성, 그리고 세대 통합의 메시지를 가진 몇 안 되는 아티스트예요. 실제로 TV조선의 트로트 중심 프로그램이 점점 포화 상태에 이르면서 이찬원은 자기 확장의 시기를 맞이했다. 그는 예능, 음악, 사회공헌을 아우르며 폭넓은 영역에서 영향력을 발휘하기 시작했다. 그는 자신이 출연하는 프로그램의 주제 선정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음악이 사람을 잇는 언어가 되길 바란다 는 철학을 전면에 내세웠다. 그의 이런 행보는 KBS가 추진 중인 국가문화발전 프로젝트의 방향성과 완벽히 맞아떨어졌다. KBS 관계자에 따르면 이찬원은 최근 대한민국 문화체육관광부 산하의 K컬처 글로벌 앰배서더 캠페인에 공식 홍보대사로 위촉되었다. 이는 단순한 명예직이 아니라 그의 음악과 가치관을 세계로 확산시키는 실질적 역할이다. 이찬원은 한국 전통과 현대를 연결하는 감성 브릿지입니다. 그의 트로트는 옛 감성과 새로운 세대의 정서를 동시에 담고 있어요. 그래서 해외 팬들도 쉽게 공감할 수 있죠. 그의 대표곡 참 좋은 사람은 최근 일본, 베트남, 필리핀 팬들 사이에서도 힐링 트로트로 불리며 널리 퍼지고 있다. 이는 트로트를 넘어선 정서적 공감의 언어가 되고 있다. 이번 행보를 두고 업계 관계자들은 이찬원의 결정이 이념적 이동이 아닌 철학적 진화라고 분석한다. TV조선 시절 그는 트로트 아이콘이었다. 하지만 이제 KBS에서는 감성 예능인, 문화 리더, 국민 아티스트로 새로운 정체성을 확립해가고 있다. 그는 최근 KBS의 대표 예능 불후의 명곡과 교양 프로그램 문화의 길에 연이어 출연하며 그의 음악 인생을 넘어선 인문학적 세계관을 보여줬다. 한 방송평론가는 이렇게 평가했다. 이찬원은 이제 무대 위의 가수가 아니라 한국 문화의 대사로 진화한 인물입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한국의 정서를 세계에 번역하는 사람이죠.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덤 찬스, 찬스는 들썩였다. SNS에는 수천 개의 축하 메시지가 올라왔다. 드디어 찬또가 세계 무대에 선다. 이찬원, 당신은 이제 국민의 자부심입니다. KBS의 문화대사라니, 우리 찬원이는 결국 해냈어요. 일부 팬들은 이찬원의 노래가 KBS의 방송 오프닝 음악으로 사용되면 좋겠다는 청원을 올리기도 했다. 한편 국내외 팬클럽은 그의 문화대사 위촉을 기념해 이찬원 나눔 캠페인을 준비 중이며 기부와 봉사활동을 연계해 그의 선한 영향력을 이어가고 있다. 이찬원은 언제나 성공의 외형보다 내면의 성장을 먼저 추구해왔습니다. 그는 자기 확신이 강하지만 동시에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줄 아는 사람입니다. 이 두 가지 성향의 조화가 지금의 그의 위치를 만든 핵심 요인입니다. 그녀는 이어 말했다. 그가 TV조선을 떠난 건 단순한 커리어 이동이 아니라 자기 세계를 넓히는 용기 있는 선택이었습니다. 바로 그 점에서 그는 대중의 무의식 속 이상적 인물상을 구현하고 있어요. 그는 더 이상 한 방송사에 속한 스타가 아니다. 그는 대한민국의 문화 정체성을 대표하는 국민 감성 리더로 진화했다. 그의 노래는 여전히 따뜻하고 그의 말은 여전히 진심이며 그의 길은 이제 한국을 세계로 잇는 길이다. 이찬원은 떠난 게 아니라 확장했다. 그리고 그 확장은 한국의 문화가 세계로 나아가는 첫걸음이다.